캠핑의 필수품 3가지, 내 캠핑을 바꿔버린 3가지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캠핑 필수템 앤트아웃도어 10단 버너 바람막이를 바로 가져와 봤음. 이 바람막이는 진짜 유용함. 캠핑할 때 바람 때문에 불이 꺼지는 걸 방지해주고 10단으로 조절 가능해서 상황에 맞게 세팅할 수 있음. 설치도 간편하고 무게도 가벼워서 휴대성까지 최고. 캠핑 가면 필수로 챙겨야 할 아이템이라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캠핑 갈 때 필수템이라는 포터블 메모리폼 캠핑 베개 가져와 봤음. 아니, 이거 가벼우면서도 목을 완전 잘 받쳐주네. 42cm의 넉넉한 너비로 성인용이면서 여행용으로도 딱이고 메모리폼이라 그런지 밤새도록 편안하게 잘 잘 수 있음. 게다가 분리형이라 세척도 편하고 메쉬 그레이 컬러라 깔끔함까지. 캠핑 떠날 때 이거 하나면 꿀잠 보장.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인텍스의 2020년형 듀라빔 다우니 에어매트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색상은 블루 계열이라 시각적으로도 시원해 보이고 방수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어서 야외에서 사용하기 딱임. 가로 길이가 191cm의 두께는 25cm라 어른도 편안하게 누울 수 있을 것 같아. 야외 캠핑 가서 자연 속에서 잠자는 느낌을 만끽할 수 있음. 튼튼한 소재로 제작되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 마음에 드니깐 별 5개.